가슴 무릎 다리 짝 헤 가슴 무릎 다리 짝 헤 가슴 무릎 다리 짝 헤 가슴 무릎 다리 가슴 무릎 다리 가슴 무릎 걷고 짝 가슴 무릎 걷고 짝 가슴 무릎 걷고 짝 가슴 무릎 걷고 헤이 가슴 무릎 걷고 헤이 가슴 무릎 걷고 헤이 가슴 무릎 잘한다 헤이 가슴 무릎.
짝짝짝.
자, 이 번 동작을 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이 번. 이 번이 뭐래요? 아, 가슴 무릎 걷고 짝. 시작. 가슴 무릎 걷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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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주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야. 동동주술 타령이 오동동이야. 아니요 아니요 구름비 오는 건 낙스물 소리 오동동 오동동 그침이었어. 독수공방 가는 간장한 오동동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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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공방 많어.
오.
이런 독수공방, 쟤도 독수공방, 다 독수공방이야 우리는.
<laughs> 아유 좋아요. 언니 저도 독수공방이요.
어디다 팔아먹었어?
이 어디 갔다가 주말만 되면 오네요. <laughs> 저희도 주말 부부라.
이거는 주말 부부야. 괜찮아.
예, 그래, 이게 주중에는 독수공방이에요, 저도.
우리는 염라대왕이를 보냈어 다.
아이고, 네. <laughs> 자, 그럼 어머님들 지금 이 번도 이제 잘 되시니까 일 번이 뭐였죠? 하나, 둘, 셋, 넷. 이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여덟 박자가 딱 되네요. 언니, 언니는 뭐 이제 와가지고 뭔 줄 알까나?
쟤 지금 와서 몰라. 뭐가 뭔지.
내가 그런 게 내가
<laughs> 아.
헬린지 뭔지 알아.
그랬잖아. 어르신 오셨시오
하다가 안 되면
아, 자,
그랬잖아.
박수만 쳐.
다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일, 이,
이, 예.
삼, 사, 그죠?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칠, 팔.
가볼게요. 천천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니 다 잊어버렸어.
다 잊어먹었어?
자, 화이팅 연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영이는
자, 어머니들 오늘은 아니 그 일주일 쉬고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너무 어려운 걸 갖고 왔다 보네.
아이고 배꼽 잡아.
근데 어머님들 자꾸 머리 운동 하셔야 되니까.
너무 빠르니까 안 돼요.
네.
빨라서 안 된대 저 어르신이.
빨라서 안 된다고요? 천천히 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안 해요? 안 된다며. 언니 때문에 늦게 했는데.
그런다고 또 그렇게 놀
웃어라.
<laughs>
아주 천백을 어디 갔다 왔네. 어지간히 해야지. 어지간히 중간에.
어디까지 중간에 해봐요. 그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불고 꽃대골 살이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끝났네.
아이고.
그렇게 어려우시오?
아, 아이고.
네.
나 우리 엄마 뱃속에서 나오고 참 어려운 게 아니지.
<laughs> 이런 것들은 어머님들이 지금 건강하시니까 하실 수 있는 거지, 뇌가 건강하지 않으면 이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뇌, 치매, 이 인지운동, 뇌를 활성화시키는 이 운동은 건강한 뇌를 갖고 있을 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
근데 저기 선영 경로당이 질 이거지.
그럼 말해 뭐요.
<laughs>
암만. <laughs> 자, 말해 뭐요.
다 잘하잖아.
그죠? 예.
이, 우리 선영이 최고니까 한 번만 더 가요. 화이팅! <laughs> 자, 자, 기억 잘하시고 일 번, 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구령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봅시다. 까짓 거.
그 아저씨가 와서 노래 부르는 게 진지 편해.
어머님 보세요. 뇌 운동 하시지? 그죠? 몸으로 막 움직이시니까 몸 운동, 다리 하체 운동까지 다 하셨잖아. 화이팅! 어머님도 혹시 개똥벌레 노래 아세요?
개똥벌레.
개똥벌레
다 알까 알지. 알아.
개똥벌레 노래는 거의 다 아시죠?
아유 죽여가도
들어봐서 알아.
아, 이왕이면 아는 노래 갖고 한 거 좋잖아요?
어쩔 수 없네.
그리요? <laughs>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